유신헌법 반대 투쟁에 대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1971년 박정희 정권은 위기를 맞습니다. 삼선 개헌으로 대통령 선거에 다시 나섰지만 김대중 후보가 46%의 지지를 얻으며 맹추격 당했기 때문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국회의원 선거에서 여당인 공화당이 참패 수준의 결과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박정희는 생각합니다. 이대로는 권력을 유지할 수 없다. 그래서 국민 몰래 헌정 중단 계획을 시작합니다. 야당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김대중과 신민당은 민주주의를 파괴하지 말라고 외쳤습니다. 대학가에선 교수들과 학생들이 시국선언을 발표하고 언론은 유신의 징후를 보도하기 시작합니다. 거리마다 시민들의 목소리가 퍼졌고 민주주의를 지키려는 움직임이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정권은 무서운 속도로 반격했습니다. 1971년 12월 국가비상사태가 선포되고 언론은 검열됩니다. 야당 정치인들은 감시당하고 집회는 금지됩니다. 정권은 더는 숨기지도 않습니다. 1972년 10월 17일 박정희는 국회를 해산하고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곧이어 발표된 유신헌법은 헌법이 아닌 독재의 성문이었습니다. 유신헌법으로 박정희는 종신 집권의 길을 열었습니다. 국민이 뽑지 않는 대통령, 해산당한 국회, 표현의 자유는 사라졌고 민주주의는 강제로 침묵당했습니다. 그러나 이 시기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었기에 우리는 그 후 다시 촛불을 들 수 있었습니다. 유신 반대 투쟁, 그 외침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민주항쟁 3편에서는 부마민주항쟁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